일치 불일치 갑니다. 네덜란드 수학자이자 천문학자 이 사람이 was born, 태어났습니다. 1629년도 여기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공부했지. 법학, 법과 수학을 자신의 대학교에서 공부를 했고 그 다음 형광펜 and then devoted 병렬 단어도 기억하시면서 devote 헌신하다, 전념하다. 예, 얼마간의 시간을 to 어디에 전념했냐면은 그 자신의 연구에 전념을 했습니다. 자, 처음에는 수학에 전념을 했지만 나중에 또한 이러한 광학이라는 것에도 전념을 했습니다. 됐죠? 여기까지 문장 끝났지? 그리고 분사 구문 working on. 그리고 나서 연구를 했지? 형광 쳤니? working on telescopes. 망원경에 대해 연구를 했으며 분사구문의 병렬 grinding 연마도 한 거야. working and grinding 연마도 한 거야. 뭘? 그 자신의 렌즈에 대한 연마도 한 거야. 렌즈를. 그래서 발전시켰다 이거겠지. 광학 렌즈 맞지? 자, 그 사람이 visited 방문을 했는데 영국에 several times 몇 번 방문했고 그리고 met 만났지요. 뉴턴을 1689년도에 만났었습니다. 됐죠? 그래서 보기 1, 2번은 괜찮지? 보기 1, 2번. 그 다음 in addition to 뭐뭐 외에도 적혀 있을 거야. 그의 연구 on light 빛에 관한 연구 외에도 이 주인공이 had studied 연구를 했었는데 힘과 motion 운동에 대해서도 연구를 했어. 하지만 he did not accept 그는 받아들이지 않았지. 뉴턴의 법칙, 무슨 법칙? 바로 만유인력의 법칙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정답이 그래서 3번이야. 받아들이지 않았잖아. 여기가 됐지? 자, 그 주인공의 wide ranging 형광펜 ing다. 이제 광범위한 achievement 업적은 included 포함시켰는데 바로 몇몇 가장 accurate 정확한 시계 of his time 그의 당시 그 당시에 그러한 가장 정확한 시계를 포함시켰고 콤마 동격 즉 바로 그것은 the result 결과물이었어. 뭐에? 그의 시계추에 대한 결과물이 된 거야. 시계추에 대한 열심히 연구했지. 그 연구에 대한 결과물이 뭐라고? 그 당시 가장 정확한 시계를 발명했던 거야.
그의 천문학의 연구, 콤마 콤마 괄호 하시면 일단 첫 번째 콤마 콤마 안쪽에 carried out이 동사가 아님은 알 수 있지. 자, 그래서 천문학에 대한 연구 수행이 되어진, 끊고 역시 이번에도 ing 형광펜 사용을 하여 분사구문 뭘 사용하여? 그 자신의 망원경을 사용하여 수행된 천문학 연구는 이제 동사 형광펜 included 포함시켰던 것입니다. 뭘? 타이탄이라는 것의 발명을. 됐지? 토성의 위성이라는 건 부연 설명해주네. 콤마. 이 타이탄은 즉 가장 커다란 놈인데 토성의 위성의 가장 커다란 놈인 요 발견을 포함했던 거야. 그리고 the first 최초의 정확한 그러한 description 설명도 했던 거지. 바로 토성의 rings 고리에 대한 최초로 정확한 설명도 했었던 거지. 됐지? 자, 역시 크게 어려운 건 없었고요. 뭐 정답 3번. 어법 일치불일치 역시 또 이거 바꿀 수 있거든. 네, 당연히 내용 파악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해줄 수 있도록 합니다. 됐습니까? 오케이.